네. 아, 아, 네. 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Embodied 에이아이라는 주제로 어, 준비를 좀 해봤는데, 어, 일단 제가 왜 이 주제로 발표를 준비하게 됐냐면, 어, 요즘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이 많이, 어, 많이 있죠. 네, 그래서 챗지피티 같은 것도 어, 어쨌든 인간이 시키면은 알아서 잘 해주는 그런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다른 여러 가지 뭐 어플리케이션이 많이 있는데, 어, 그것들 덕분에 저희 삶이 좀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한 단계 좀 발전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걔네 에이, 에이전트들의 단점이 일단 할 수 있는 게 지금까지는 좀 생각하는 거에 국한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게 제가 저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실제 현실 세계랑 상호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에이아이를 Embodied 에이아이라고 하는데, 그 주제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Embodied 에이아이라는 개념이 어디서 제일 먼저 나왔는가를 살펴볼 텐데요. 어, 천구백구십일 년도 논문 중에 뭐 The Symbol Grounding Problem이라는 논문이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어, 기존의 에이아이, 이때 기준으로 기존, 기존의 뭐 에이아이라고 했던 것들이 어, 단순하게 기호나 단어, 뭐 엘엘엠처럼 기호나 단어를 단순히 조작하는, 어, 조작하는 것을 일단 에이아이라고 했습니다. 어, 근데 이게 이 사람은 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에이아이한테 고양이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고양이가 cat이라는 것을 아는 에이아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뭐 얘가 실제 고양이와 뭐 본 적도 없고 상호작용한 적이 없다면은 그게 진짜로 아는 건지 아니면 그냥 단순히 기계인 건지 이걸 확실하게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진정한 의미의 에이아이는 이런 심볼을 물리적 세계에 연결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뭐 근거를 두다라는 뜻이죠. Grounding이라고 했고, 그래서 이렇게 상호작용하고 물리적 세계에 연결될 수 있는 에이아이를 뭐 몸을 가지다라는 뜻을 더해서 Embodied 에이아이라는 개념을 제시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어떤 어떤 것을 embodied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나, 이걸 좀 정확하게 정의를 하기 위해서 Embodied Turing Test를 제안을 했습니다. 어, 원래 전통적인 튜링 테스트에 대해서는 다들 아실 텐데 어, 좀 다시 좀 설명을 드리면 뭐 인간이 에이아이랑 아니면은 그냥 똑같은 인간이랑 이렇게 둘을 봤을 때 뭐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이게 인간인지 에이아이인지 구분할 수 없다면 걔가 진짜 어, 진정한 의미의 어, 지능을 가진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게 튜링 테스트인데 어, embodied AI, embodied Turing Test는 어, 비슷하지만 조금 다르게 인간이 질문을 통해서 뭐 행동을 요구하거나 아니면 물리적인 세계와의 상호작용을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동을 보고서 에이아이인지 판별을 하는 걸 Embodied Turing Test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전통적인 튜링 테스트는 뭐 말로밖에 못하는데 여기 Embodied Turing Test에서는 뭐 물을 가져와봐 이런 것처럼 여러 가지를 시킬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런 개념을 어, 지금 현대에 조금 적용을 해보면 어, 엘엘엠은 결국에는 어, 생각밖에 못하고 실제 뭔가를 할 수는 없는 건데 여기서 엘엘엠에 로봇을 더해서 실제로 뭐 무슨 행동을 할 수 있다면 그 전체를 묶어서 embodied 에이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embodied 에이아이는 되게 포괄적인 의미이기도 하고 뭐 여러 능력을 갖춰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밑에 예시를 제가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주인, 이 에이아이에게 명령을 내리는 그 주인이 뭐 더워라고 한다면은 일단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 의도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일단 덥다고 하면 뭐 부채를 가져와서 붙이라는 의미라는 것을 알아듣고 일단 알아듣는 게 먼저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걸 기반으로 주변 환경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뭐 주변 물체들을 파악을 해야 되겠고, 그래서 부채가 뭐 얼마나 떨어진 곳에 있다, 이걸 파악을 해야 되겠고, 어, 그 다음에 계획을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뭐 자기가 얼, 얼만큼 이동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뭐 이런 걸 계획을 하는 그런 능력이 또 필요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위에 거는 결국에는 생각 엘엘엠 쪽에 해당했다면은 결국에 실제로 상호작용하는 것은 뭐 로봇을 이용해서 실제로 사, 뭐 부채를 붙인다든가 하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능력들을 어떤 식으로 요즘에 구현을 했는가, 그걸 좀 간단하게 얕게 좀 설명을 해볼 건데, 일단 저 로봇 쪽 physical environment에 해당하는 부분을 먼저 소개를 하고 그다음 저렇게 생각을 하는 부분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 어, 왜냐면 physical environment하고 상호작용하는 부분이 어떻게 생각하면 어, embodied 에이아이의 좀 도구 정도의 그치기 때문에 네, 그렇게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로봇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면 어, 로봇은 일단 실제로 현실 세계와 상호작용을 하는 어, 이 embodied 에이아이의 가장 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요즘에 로봇 공학이 많이 발전을 했죠. 그래서 보스턴 다이나믹스나 테슬라에서 진짜 사람, 사람, 사람 같은 그런 로봇들을 많이 개발했는데 어, 이, 이러한 것 덕분에 어, 예전보다 훨씬 정교하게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그런 어, 로봇의 어, 능력이라고 할까요? 그런 걸 크게 나누면 이동과 관련돼서 자기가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하는 뭐 locomotion이라고 하는 능력이 있고, 그리고 어, 실제 물체를 조작하는 그런 manipulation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로봇 종류가 그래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일단 fixed base 로봇이 연구에서는 되게 많이 쓰이는 로봇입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스탠드 형태의 그냥 고, 고정된 로봇이고 관절이 여러 개 있어서 뭐 팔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설명한 거랑 어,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locomotion은 없지만 manipulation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로봇입니다. 어, 이 로봇은 움직일 수 없어서 할 수 있는 게 좀 제한이 되지만 대신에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robust하고 좀 precise한 어, 특징이 있어서 연구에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로봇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제 보통 움직이는 locomotion하고 manipulation을 둘 다 할 수 있는 로봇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당연히 움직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작이 더 까다롭긴 한데 어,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좀 발전이 된다면 어, 이런 로봇들이 우리 에이전트가 되어서 뭐 많은 걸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예시를 보시면 저렇게 바퀴 달린 로봇, 그리고 어, 뭐 탱크처럼 저런 음, 뭐 저런 바퀴를 갖는 것도 있고, 아니면 사족보행, 그리고 휴머노이드, 아니면 생체를 모아, 모방해서 어, 생선이나 물고기나 네, 곤충이나 이런 형태의 로봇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 방금 로봇을, 로봇이 이제 현실 세계와 실제로 상호작용하는 그런 능력을 나타냈다면 그 다음은 이제 perception에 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Perception은 뭐 현실 세계를 이제 이해하고 또 인식하는 능력인데 어, 최근에는 뭐 라이다 이런 것보다도 비전 기반으로 이- 어, 하는 게 주류고 그리고 딥러닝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 perception 중에서도 뭐 지금 얘기하는 건 일단 쓰리디에 관련된 perception인데 뭐 이것도 여러 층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현재 위치에서 지금 있는 공간을 파악을 하는 건 뭐 그런 쓰리디 사진을 가지고 뭐 쓰리디 씬을 이해하는 뭐 그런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의 정보뿐만 아니라 여러 위치에서의 정보를 종합해서 지도를 만들고 또 자기가 어디에 있는지 그 위치를 특정하는 어, 그런 능력도 있는데 그거는 슬램이라고 해서 뭐 동, 동시에 지도를 만들고 뭐 localization을 같이 하는 그런 거에 줄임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직접 적극적으로 정보를 수집을 하- 해야 되는데 어, 그거에 관련된 건 active exploration이라고 하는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그림을 보시면 이런 여러 가지 층의 기술들이 합쳐져서 결국에 외부 세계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아까 첫 번째로 얘기한 어, 그 쓰리디 understanding에 대해서 어, 유명한 논문들이 많이 있는데 몇 개만 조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PointNet이라는 이천십칠 년에 나온 논문이 있는데 이건 쓰리디 데이터, 그러니까 비전으로 하는 건 아니고 쓰리디 데이터를 받아서 그게 무슨 물체인지 판별하는 그런 어, 모델입니다. 그래서 여기 사진을 보시면 뭐 쓰리디 point cloud 저렇게 점으로 된 데이터를 받아서 그걸 그 neural net에다가 돌리면 뭐 그게 뭔지 나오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얘는 semantic segmentation이기 때문에 이런 포인트 단위로 어, 이렇게 뭔지 알려줍니다. 네, 그 다음에는 object detection에 관련된 논문이 있는데 어, BotNet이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얘 이천십구 년에 나왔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point cloud 아까 얘기한 그 쓰리디 데이터를 인풋으로 받아서 객체의 위치하고 클래스를 추정을 합니다.
어, 그래서 얘는 얘도 보시면 지금 쓰리디 공간에 공간에 어, 공간이 나와 있는데 네, 여기서 의자하고 책상 이런 게 있죠. 그래서 얘 이 데이터를 똑같이 neural net에 넣고 돌렸더니 bounding box가 나오고 저렇게 라벨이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이제 이런 쓰리디 공간을 재구성할 수 있는 그런 어, 능력이 있는데요. 네, 그건 너프라는 논문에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나온 논문인데 어, 이 모델은 아까와는 달리 이미지를 받아서 해당 장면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미지, 다양한 각도에서 나온 이미지를 어, 주면 걔를 가지고 다른 각도에서의 렌더링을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얘는 퀄리티가 높은데 근데 어쨌든 neural net 기반이기 때문에 어, real time으로 작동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로봇에 달아서 하기 위해서는 어, 조금 느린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작을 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많은 어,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이미지를 보시면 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 간단하게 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input 이미지를 가지고 어, 여러 각도에서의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내부적으로 embedding을 만듭니다. 그럼 쓰리디에 대한 그런 embedding이 형성이 될 건데 그걸 가지고 다른 각도에 대해서 나올 그 입력으로 넣어주면, 각도를 입력으로 넣어주면 다른 각도에서의 렌더링된 이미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여기서 조금 더 음, 발전했다고 해, 좀 더 고급 기술이 이제 어, 씬 그래프에 관련된 건데 이렇게 네, 장, 장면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뭐 객체 무엇인지, 객체가 무엇인지 알고 뭐 장면을 재구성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 객체 사이의 관계 같은 걸 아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쓰리디 씬 그래프라는 개념이 나왔는데 얘는 객체 사이에 여러 관계들을 그래프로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게 어떤 것보다 작다, 아니면은 뭐 어떤 게 어떤 것보다 위에 있다, 이런 관계들을 어, 그래프로 표현을 해서 이 다른 뭐 다른 task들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네, 제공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아까 전까지 것들이 뭐 장면을 이해하기 위한 그런 거였다면 어 이제 그런 한 곳에서의 정보들을 한 곳에서의 정보들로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움직이면서 여러 곳에서의 정보를 통합해서 네, 하는 어, 방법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일단 뭐 아까 얘기했던 SLAM이 있는데 SLAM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중에 NICE SLAM이라는 게 있는데 얘는 뭐 아까 얘기했듯이 이미지 기반으로 너프를 사용해서 어, SLAM을 진행한 겁니다. 그래서 뭐 이 위치에서 재구성을 하고 뭐 다른 위치로 또 가가지고 재구성을 하고 이러면서 전체 공간을 좀 탐색하고 전체적인 map을 형성하는 그런 네, 기법입니다. 그래서 이미지를 보시면 여기 어, 로봇이 저 흰색이랑 빨간색 선을 따라서 움직이면서 정보를 수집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정보들 기반으로 여기 보이는 쓰리디 map을 생성을 한 겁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처리를 하, 하려면 어, 모든 모든 그 비디오 데이터를 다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좀 프레임을 효율적으로 골라가지고 네, 좋은 것만 해가지고 써야 되는데 시간 문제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그 관련된 여러 가지 기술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네, 방금 전까지 해서 그래서 뭐 쓰리디 공간을 인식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은 이 인식한 걸 가지고 무엇을 해야 될지 좀 planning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task planning하고 action planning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사용자와의 interaction을 통해서 요청을 받고 그리고 아까 그 perception 단계에서 인식한 정보를 가지고 통합을 해서 어떤 걸 해야 될지 계획을 합니다. 그 다음엔 이제 물리적 세계와 상호작용하는 로봇에다가 명령을 내린다고 내리는 과정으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기존의 엘엘엠이나 브이엘엠 그리고 뭐 vision language action이 결합된 브이엘에이 모델들을 많이 사용합니다. 네, 여기 있는 게 좀 전체 과정인데 어, 일단 A 단계에서 사, 사람이 명령을 내리면 어, 그걸 가지고 음, 주변 환경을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B 단계에서는 어, 이런 perception 과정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이렇게 통합한 정보들을 통해서 이제 무슨 행동을 해야 될지 그런 language model들을 가지고 어, 생성을 합니다. 그게 C 단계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고 그다음에 그걸 결국에 이제 해야 될 걸 가지고 명령을 내리는 과정도 language model로 하는데 그게 D 단계에 해당합니다. 네, 이런 embodied 에이아이에서는 결국에는 어, 강화학습을 자주 이용해가지고 네, 학습을 하는데 어, 이 단점은 real world의 데이터가 일단 적다는 점이 있습니다. 네, 뭐 수집하기도 힘들고 아무래도 좀 주어진 정해진 액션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되게 범위가 넓습니다. 데이터의 범위가. 네. 그리고 또 로봇 제작하고 공간의 한계 때문에 어, 많은 훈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실제 세계에서는. 그래서 네, 시뮬레이션에서 학습을 하고 어, 이걸 현실 세계에다가 적용을 하는 그런 과정을 많이 거칩니다. 그래서 이걸 어, sim to real adaptation이라고 하는데 뭐 시뮬레이션에서 뭐 real world로 적응을 시킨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 여- 이 과정에서도 여러 가지 기법이 많이 쓰이는데 어, 일단 시뮬레이션에서 학습한 모델을 현실에서 조금만 학습을 시켜서 fine tuning을 하- 하면 조- 현실 세계의 조그만 데이터로도 많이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을 쓰기도 하고 뭐 시뮬레이션을 최대한 real world 데이터랑 비슷하게 하도록 뭐 각도나 각도나 조명 이런 걸 바꾸는 식으로 뭐 domain random randomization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실 세계의 그런 규칙들을 실제로 시뮬레이터에 좀 잘 적용하기 위해서 어, system identification 아니면 world model 같은 걸로 현실 세계의 중력이나 마찰력 같은 걸 시뮬레이션에 적용을 하기도 합니다. 네, 어, 그렇게 학습을 하고요. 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